64장. 원하건대 주께서 하늘들을 가르고 강림하시며 주 앞에서 산들이 흘러내리기를 녹이는 불이 타오를 때에 그 불이 물을 끓게 하는 것처럼 하사 주의 대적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민족들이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가 기다리지 아니하던 무서운 일들을 행하시고 강림하심에 산들이 주 앞에서 흘러내렸나이다. 오 하나님이여 세상이 시작된 이래로 하나님께서 자신을 기다리는 자를 위하여 예비하신 것을 주 외에는 사람들이 듣지 못하였고 귀로 깨닫지도 못하였으며 눈이 본 적도 없나이다. 주께서는 기뻐하며 을을 행하는 자와 주의 길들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만나시거늘 보소서 우리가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진노하셨사오나 주의 길들이 지속됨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으리이다 그러나 우리는 다 부정한 물건 같고 우리의 모든 의는 더러운 누더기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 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불법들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간 나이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도 없사오니 이는 주께서 주의 얼굴을 우리에게 숨기셨으며 우리의 불법들로 인하여 우리를 소멸시키셨기 때문이다. 그러나, 오 주여, 이제 주는 우리의 아버지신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우리의 토기장이시오니, 우리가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오 주여, 심히 크게 진노하지 마시오며, 불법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보소서, 우리가 간청하오니, 보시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의 거룩한 도시들이 광야가 되었사오며, 시온도 광야가 되고, 예루살렘도 황폐하게 되었나이다. 거룩하고 아름다운 우리 집, 곧 우리 조상들이 거하며, 주를 찬양하던 집이 불타싸우며, 우리가 기뻐하던 모든 것들이 피폐하게 되었나이다. 오 주여, 이런 일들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참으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잠잠하시고, 우리를 심히 괴롭게 하려 하시나이까? 65장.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들이 나를 찾아내었고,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들이 나를 발견하였나니, 내가 내 이름으로 불리지 아니하던 한 민족에게 말하기를, 나를 보라, 나를 보라 하였노라. 내가 하루 종일 내 손을 펼쳐서 자기 생각을 따라 선하지 않은 길로 걸어가며, 반역하는 백성을 향하게 하였나니 곧 동산에서 희생물을 드리고 벽돌 재단에서 분양하며 내 얼굴 앞에서 계속해서 내 분노를 일으키는 백성이라 그들은 무덤들 사이에 머물며 기념비가 있는데 거하고 돼지고기를 먹으며 가증한 것들의 국을 그릇에 담으면서 이르기를 너 스스로 서 있고 내게 가까이 오지 말라. 나는 너보다 거룩하니라. 하나니 이런 자들은 내 코에 연기요. 하루 종일 타오르는 불의로다. 보라 그들이 내 앞에 기록되었은 즉 내가 잠잠하지 아니하고 보응하되 그들의 품에 보응하며 너희 불법들과 너희 조상들의 불법들을 함께 보응하리니 그들이 산 위에서 분양하고 작은 산들 위에서 나를 모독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의 이전 행위를 헤아려 그들의 품 속에 넣어주리라. 주가 말하노라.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포도송이에서 새 포도즙을 찾았으므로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그것을 멸하지 말라. 그것 안에 복이 있느니라 하는 것 같이 나도 내 종들을 위해 그와 같이 행하여 그들을 다 멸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야곱에게서 시를 내며 유다에게서 내 산들을 상속받을 자를 내리니 나의 선택한 자가 그것을 상속받고 나의 종들이 거기 거하리라. 샤론은양떼의 우리가 되고, 악울 골짜기는 소떼가 눕는 곳이 되어, 나를 찾은 내 백성을 위한 곳이 되리라. 그러나 너희는 줄을 버리는 자들이요. 나의 거룩한 산을 잇고, 그 군대를 위하여 상을 예비하며, 그 수대로 음료 업무를 제공하는 자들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 수를 세어 칼에 넘길 터인 즉, 너희가 다 머리를 숙이고 살육을 당하리니 이는 내가 부를 때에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하며 내가 말할 때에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내눈 앞에서 악을 행하며 내가 기뻐하지 아니한 것을 택하였기 때문이니라 이러므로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나의 종들은 먹되 너희는 줄이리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시되 너희는 목마르리라 보라. 나의 종들은 기뻐하되 너희는 부끄러움을 당하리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음이 기뻐서 노래하되 너희는 마음이 슬퍼서 소리를 지르고 영이 괴로워서 울부짖으리라. 또 너희가 너희 이름을 내가 택한 자들에게 저주거리로 남기리니 이는 주 하나님이 너를 죽이고 자신의 종들을 다른 이름으로 부를 것이기 때문이니라. 이러므로 땅에서 자기를 축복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 안에서 자기를 축복하며 땅에서 맹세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리니, 이는 이전에 고난들이 잊혔고 내 눈에 숨겨졌기 때문이라. 보라, 내가 새 하늘들과 새 땅을 창조하노라. 이전 것은 기억나지 아니하며 생각나지 아니하리라. 오직 너희는 내가 창조한 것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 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움이 되도록 창조하며 그녀의 백성을 기쁨이 되도록 창조하고 내가 예루살렘을 기뻐하며 내 백성을 기뻐하리니 슬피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다시는 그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리라. 날 수가 많지 않은 어린 아기나 자기의 날들을 채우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거기에 없으리니 아이가 백세에 죽으리라. 그러나 죄인은 백세가 되어도 저주받은 자가 되리라. 그들이 집들을 지어 거기에 거주하고 포도원들을 세워 그것들의 열매를 먹으리라. 그들이 짓되 다른 사람이 거주하지 아니하며 그들이 심되 다른 사람이 먹지 아니하리니 내 백성의 날수는 나무의 날수와 같으며 나의 선택한 자는 자기 손으로 일한 것을 길이 누리리라. 그들이 헛되이 수고하지 아니하고 고난을 위해 열매를 맺지도 아니하리니 그들은 주에게 복받은 자의 시요. 그들과 함께하는 그들의 우선도 그와 같으리라. 그때에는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며 그들이 아직 말하는 도중에 내가 들으리라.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고 사자가 수소처럼 짚을 먹으며 흙이 뱀의 양식이 되리니 나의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그것들이 해치거나 멸하지 아니하리라. 주가 말하노라.